독일 정부가 40만 유로가 넘는 북한 자금을 동결했다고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가 밝혔습니다. 독일은 또 20여 명에 달하는 북한인을 제재 대상으로 제안하는 등 대북 제재 이행에 적극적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가 25일 공개한 독일에 대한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상호평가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는 독일 정부가 북한과 관련된 정밀 금융제재 일환으로 41만 872유로를 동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보고서에는 독일이 지난 2016년부터 2020년까지 매년 실시한 북한 관련 자금의 동결 액수가 표기됐는데 큰 증감 없이 41만 유로대 액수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가 이들 동결 자산의 출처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과거 사례로 볼 때 대북제재 대상 개인이나 기관의 자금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결의는 제재 대상자 자금에 대한 동결을 의무화했으며 미국 정부 역시 미국 금융체계를 이용하는 은행의 북한 관련 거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자금 세탁방지기구는 독일 정부가 동결한 북한 관련 자금의 액수가 이란 제재 관련 자금보다 훨씬 적다면서 이는 북한과의 경제적 유대 관계가 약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실제로 독일은 북한과의 무역 관계가 인도주의 물품에 주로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서 독일이 이란과 북한 모두의 기술 조달을 위한 선택지임에도 독일과 북한의 관계는 덜 중요한 상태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평가 보고서에는 또 독일 정부가 제재 대상자를 추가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사실도 포함됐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2015년과 2020년 사이 독일은 북한 정권과 연관된 24건에 대해 유럽연합의 제재 대상으로 지정하자는 제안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 기구는 전 세계 나라들을 대상으로 대북 제재를 비롯한 자금 세탁 방지 이행 노력을 평가한 보고서를 공개해왔으며 독일에 대한 자금 세탁 방지 기구의 상호평가 보고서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는 24일 독일의 이웃 국가인 네덜란드에 대한 상호평가 보고서를 통해 제3국에서 운영 중인 네덜란드의 한 은행이 대북 제재와 연관된 1,630만 달러 이상을 동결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동정입니다.